8번 하나만 볼게요.
7번.
아, 7번이었어? 아, 그렇구나. 일단 이제 A에서 one이냐 ones냐 이걸 알아내려면 앞에서 한번 나왔었던 명사를 반복할 가능성이 있어요. 한번 보자. Companies that inspire, 그 영감을 불러일으켜주는 회사. Companies that command trust and loyalty over the long term. 장기간에 걸쳐서 로열티나 충성스러움이나 trust, 신뢰를 command하는, 요구하는 그런 회사들은 지금 주어가 회사들이죠. 회사들. Companies are 어떤 회사다? The one이에요, ones예요? Company S가 붙었는데 ones가 되는 거죠. Ones가. 그리고 대시 주격관계 대명사야. 그럼 동사 make에다 s를 쓰겠어요? 안 쓰겠어요? Ones에 있으니까 여기다가는 안 쓰겠죠. 그 다음에 make us feel 할 때 이 feel에다가 초록색 형광펜 하시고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그래서 feel이 동사원형이 와야 돼요. We are accomplishing something bigger. 우리가 점점 더 큰 무언가를 성취해 나가고 있다. Just saving a dollar. 1달러만 절약하는 것보다, 1달러를 절약하는 것보다 좀 더 큰 무언가를 이룩했다라는 느낌을 주는 거죠. The feeling of alliance with something bigger. 뭔가 좀 더 큰 것과 협력, 동맹관계에 있다고 느끼는 것은 여기서 feeling이 주어네. The feeling is the reason, 이유가 됩니다. We keep wearing, we keep wearing. 우리가 계속해서 입고 다녀. Jersey, 저지를. 저지가 옷감 이름이야. Of our hometown sports team. 우리 이제 마을 스포츠 팀의 운동복인데 저지로 이루어진 거지. 그걸 입고 다녀. Even though they have not made it to the playoffs for 10 years. 10년 동안 결승전 진출을 해본 적이 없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even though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라는 뜻이죠. It's why, why 다음에 결과나 그 결과 some of us, 우리들 중 몇몇은 will always buy products, 항상 제품을 살 거예요. From a certain brand over other brands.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어떤 특정 브랜드를 계속해서 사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Even if the brand isn't always the most affordable choice. 심지어 비록 그 브랜드가 항상 내가 쓸 수 있는 여유분이 있는 합리적인 가격의 선택이 is not always 아니라 할지라도 whether we like it or not, whether we like to admit it or not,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기를 좋아하는지 그렇지 않은지와는 상관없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we are not entirely rational beings. 우리는 완전히 이기적 존재가 아니다. 자, 이 사람 우리는 이기적인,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성적인, rational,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감정에 따르는 거죠. If we, 만약에 우리가 그러하다면, 이성적 존재라면 그 얘기죠. 그럼 we are가 나왔잖아. We are. 그럼 여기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인데 만약에 우리가 이성적 존재라면 no one would ever fall in love. 아무도 사랑에 빠지지 않을 거고 no one would ever start a business. 아무도 사업을 하지 않을 거예요. Faced가 이제 PP거든요. 요 앞에 생략된 게 being. Being faced. 직면해. With an overwhelming chance of failure. 엄청난 압도적인 가능성을 가지고 a failure, 실패할 수 있는 그런 위기에 직면하게 됐어. 그러면 그 어떤 이성적인 사람도 would ever take either of those risks. 여기서 나 언급한 위험 중에 하나를 무릅쓸 수는 없어요. But we do. 하지만 우리는 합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Because how we feel about something. 우리가 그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 뭐 어떤 사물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 또는 someone is more powerful. 어떤 사람이 더 영향력이 있는 거야. 힘이 있어. 뭐보다? 그것이나 them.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something or someone is more powerful 한 것에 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죠? 좀 더 강력하게 느끼기 때문이다. 그 얘기인데, 그래서 that이에요, what이야? We think about it or them? That이에요, what이야? 왜? 왜? 의문사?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무엇을 생각하는가?
What이에요? How가 나왔지? 그지? How we feel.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는 훨씬 더 강력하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가 보다. 의문사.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